지금부터 육 학년 일 학기 삼 단원 렌즈 이용 육 차시 볼록렌즈로 햇빛 모으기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활동 일. 볼록렌즈로 햇빛을 모으며 밝기 관찰하기. 활동 일. 볼록렌즈 한쪽 면이 햇빛을 향하게 하고 볼록렌즈 다른 쪽 면 아래에 흰 종이를 놓습니다. 볼록렌즈를 흰 종이와 최대한 가까이 한 상태에서 햇빛의 밝기를 관찰해 봅니다.
햇빛의 밝기가 더 밝아졌습니다.
볼록렌즈를 통과하여 모인 발, 빛의 밝기는 어떠한지 이야기해 봅니다.
볼록렌즈를 통과하여 모인 빛의 밝기가 밝아졌습니다.
볼록렌즈를 통과하여 흰 종이에 모인 빛의 넓이는 어떠한지 이야기해 봅니다.
빛의 넓이가 작아졌습니다.
볼록렌즈와 흰 종이 사이의 거리를 달리하여 빛이 모아진 넓이와 밝기를 비교하여 설명해 봅니다.
빛이 모아진 넓이는 작아지고 빛의 밝기는 밝아졌습니다.
활동 이. 볼록렌즈로 햇빛을 모으며 온도 관찰하기. 볼록렌즈로 햇빛을 모아 알코올 온도계의 액체샘 부분을 비추어 보고 처음 온도와 십 초 간격으로 온도를 측정하여 실험 관찰에 기록해 봅니다.
여기서 잠깐! 액체샘 부분을 흰 종이 위에 놓아두고 액체샘 부분을 오랫동안 비추지 않도록 합니다.
볼록렌즈로 햇빛을 모아 알코올 온도계의 온도를 측정하는 실험 결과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니다.
온도가 더 올라갑니다.
오목렌즈로 햇빛을 모을 수 있는지 확인해 봅니다.
오목렌즈로는 햇빛을 모을 수 없습니다.
활동 삼. 볼록렌즈로 빛을 모을 수 있는 까닭 정리하기. 볼록렌즈로 햇빛을 모으면 밝기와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이야기해 봅니다.
밝기는 더 밝아지고 온도는 올라갑니다.
오목렌즈로는 햇빛을 모을 수 없는 까닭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니다.
오목렌즈는 빛을 굴절시키기 때문에 햇빛을 한 곳으로 모을 수 없습니다.
왜 오목렌즈는 빛을 모을 수 없는 걸까요? 오목렌즈는 빛을 퍼져나가게 만든 광학기구입니다. 오목렌즈에 빛이 평행하게 입사하게 되면 렌즈면을 따라 빛이 굴절하게 됩니다. 또한 렌즈, 오목렌즈 앞에 있는 한 초점을 지나게 되면서 빛은 사방으로 퍼져나가게 만든 광학기구입니다. 따라서 햇빛이 오목렌즈에 입사하게 되면 사방으로 굴절하여 나가기 때문에 빛을 모을 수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볼록렌즈로 햇빛 모으기 편을 마치겠습니다.